꿀벌입니다. 오늘 하루 이제 또 마지막 금요일날 이 솔고바이오를 왜 또 다시 우리가 이제 진입을 해야 되냐? 이날 먹고 다시 종가에 들어갔다가 하루, 이틀, 3일 기다리고 오늘 이제 또 수익이 나죠. 그러면 이 고점에서 주식을 산 사람이 이렇게 주가가 빠지다가 오늘 상승을 하게 되면 대부분 다 주식을 수익을 챙기거나 다 본전 탈출을 하게 돼 있어요. 왜? 이때 구간에서 심리가 흔들렸거든요. 그러면 우리 같은 경우는 이때 들어가서 이제 수익이 나면 수익을 챙기고 다시 또 진입을 하는 거예요. 이 아이를 기준으로 잡고. 그래서 이거 매집봉이다 라고 생각하고 월요일날 또 먹으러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